안녕하세요, 김 여사님.
네, 안녕하세요. 최 피디님.
아, 오늘 비가 오고 있어요.
아, 그러게 말이에요. 비가 오네요.
음,
근데 살다 보면 우리 맘대로 안 되는 몇 가지가 있긴 한데 그 중에 하나가 정말 날씨인 것 같아요.
네.
그런데 오늘 좋은 정보가 있으니 비가 와도 가야겠죠?
어, 그럼요. 꼭 가야죠.
네.
어디로 가실 건데요?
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.
아, 혹시 또 물건 사러 가시나요?
그건 아니고요. 제가 두 번 연속으로 물건 사는 곳을 소개해드렸더니 아무래도 시청자분들이 김 여사는 물건만 사러 다니나 할 것 같아서 오늘은 물건 사는 곳이 아니고 노는 것에 대한 정보를 드리려고요.
어, 노는 것이요?
네.
어, 그러면 어디에 있는 거예요?
그냥 가보시면 알아요. 아마 최 피디님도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.
예.
나중에 아이들하고도 한번 가보시면 좋겠어요.
아, 좋습니다.
네, 내비 찍고 가시죠.
네, 오늘 제 의상 어때요? 이곳이 어디인지 알 수 있는 힌트가 되는 옷인데요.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바로 내포 보부상촌입니다. 어때요? 보부상 같나요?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보부상은 과거 전통사회에서 시장을 중심으로 보찜을 지고 다니던 상인을 말하는데요. 보자기에 작은 물건을 가지고 다니는 상인은 보상, 큰 물건을 지게에 짊어지고 다니는 상인은 부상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. 드라마나 영화에 흔히 나오는 장돌뱅이, 장돌림, 장꾼도 다 보부상을 다르게 부르는 말이에요. 옛날에 보부상들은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 바로 내포를 중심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요. 지금은 다 사라지고 없죠. 근데 예산군에서 사라진 이 보부상의 발자취와 민속 자료들을 모아 바로 이곳에 내포 보부상촌을 만들었대요. 오늘 개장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는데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김여사의 정보 ISSUE 시작해 볼까요?
어, 지난 육 년 오 개월간 사백칠십구억 원의 사업비를, 어, 투자한 내포 보부상촌이 바로 오늘 이렇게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. 어, 우리 예산군, 어, 지난해 개통한 예당호 출렁다리와 음악분수에 이어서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될 쾌적한 자연환경과 잘 어울리는 이곳, 어, 내포 보부상촌에 가족과 함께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또 맛있는 향토 음식을 드시면서 아름다운, 어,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도지사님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네, 국내 유일의 보부상 테마마을이 생겼는데요.
예. 예.
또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?
예, 지금 오늘 이제 개장을 했지만 실적으로 예, 충남의 명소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명소를 만들 수 있도록 꾸준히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는 건 업그레이드를 하고, 그래서 많이 국민들부터 사랑받는 충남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hot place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충남도에서도 최선을 다할 각오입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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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녕하세요, 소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 그럼 이용 요금은 얼마예요?
예, 일반적으로 만 천 원이면은 입장을 하셔서 전시관이니 다 이런 데는 다 무료로 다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용료가 팔천 원에서 뭐 육천 원까지 다양한데, 이거는 이제 그 청소년과 그 노인, 다자녀 어, 이렇게 차별 두고 어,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이곳은 보부상에 대해 보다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는 박물관인데요. 어떤 곳인지 들어가 볼까요? 안녕하세요, 기사님.
안녕하세요. 예, 예, 예.
네. 이 전시관에는 어떤 것이 소장, 소장되어 있나요?
아, 소장 유물들은요, 그 내포 보부상 예덕 상무사와 관련된 유품들이 소장되어 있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예덕 상무사 유품 중에는 특히나 이제 중요한 유물 스물다섯 점이 국가 민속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
예, 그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고요.
네.
예, 패랭이 전시관도 있어서 이게 딱 보면 아, 여기가 보부상과 관련된 전시를 하는 거구나 하는 게 아실 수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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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여기 삼백육십오 일 다 운영되나요?
어, 박물관이 일반적으로 하는 월요일 날은 휴관이라고 알고 있는데요.
네.
예, 예.
아. 우리 인지 알아. <laughs> 아주 적나라하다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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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도 되는 거야? 이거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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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녔겠네. 짐을 지고 이렇게. 어머나, 어머, 어, 괜찮은데? 이런 항아리 같은 거 싣고 다녔나 봐. 아, 어, 항아리 같은 거 이런 거 싣고 다니고. 얘 어디 갔어? 얘 좀, 얘가 얘 좀 어떻게 해줘 봐. 얘 어디 있어? <laughs> 어머나, 아, 아, 아이고, 어머, 이것도 힘들었겠다. 아우, 세상에. 뭐 안 들었는데도 되게 힘들어. 어머나, 이게 예뻐. 비단 사가세요. <laughs> 비단이, 좋은 비단이 나왔어요. 아, 예쁘다. 어머나, 세상에. <laughs> 내포, 내포.
비녀 만들기 체험이거든요.
아,
아, 그럼 이렇게 키트에 이것도 마찬가지고, 근데 이건 두 가지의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
네.
이게 가지가 있는 비녀고, 이건 일자 비녀거든요.
아, 아. 이렇게?
네.
<laughs> 어머, 어, 맞아.
천천히 깎으시면, 네.
그 잘못하면 홈이 파이겠어요.
그렇기 때문에,
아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오일을 발라서 반질반질하게 하시는 거예요?
네, 반질반질하게. 여기서 체험을 하시다가 시간이 모자라니까 집에 가셔서 음, 하고, 대부분의 손님들이 캠핑 같은 데 가실 때 요즘 우드 카빙이 또 유행해 숟가락 깎는 거나 젓가락 깎는 게 좀 유행이어가지고 체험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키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배워가지고 집에 가서. 아, 음, 아, 네. 네. 재밌었습니다.
아, 별 말씀.
<laughs> 오늘 개장 첫날이라 그런지 체험관이 아직 준비가 안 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 오시면은 더 많은 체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정말 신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운영을 안 한다니 너무 아쉽네요. 아! 아! 이거 어, 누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 엄마! 아, 무서워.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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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삐뚤가 안 돼. 이거 안 돼. 이거. 이건 하지 마. <laughs> 하지 마. 이게 이렇게 춘향이처럼 이게 멋있게 안 되네, 이게. 어? 춘향이처럼 안 되고 진짜 방자가 타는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. 네, 빨리 갈게. <laughs> 어, 무서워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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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한번 해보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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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야외 음악당에서 공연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볼까요? 아름다운 선율의 음악을 들으며 힐링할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. 주말엔 언제나 공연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숲속 슬라이드라고 긴 미끄럼틀이에요. 근데 만 칠 세 미만 어린이만 가능하고요. 근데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안타깝게도 이용을 할 수 없다르네요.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고 푸른 잔디에 숲속 놀이터도 있네요. 비가 와도 즐겁게 탈 수 있는 보부상 미끄럼틀은 아이들의 줄이 끊이지 않더라고요. 내포 보부상촌에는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참 많네요. 아이들도 함께 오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예덕 상무사 보부상 놀이는 보부상들의 친목을 도모하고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 열리는 모임에서 뒤풀이 형태로 전승되는 놀이인데요. 저도 보고 있자니 흥이 절로 나네요.
정말 옛날 장터에 온 느낌인데요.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. 오늘은 중부권 최대 규모의 문화 복합 공간이 될 내포 보부상촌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앞으로 정말 기대되는 곳이네요. 어르신들은 옛 추억을 떠올리고 아이들은 신나는 놀거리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대형 놀이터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보부상을 새로운 관광 상품으로 재탄생시켰다는 아이디어가 참 좋네요. 이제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됐는데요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여기 이곳 내포 보부상촌에서 올여름 즐거운 휴가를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? 이번 주 김여사의 정보 이슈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